네, 이번 영상은 HTTP와 JSON에 대한 tutorial입니다. 먼저 HTTP를 통해서 REST API 서버상에 JSON 데이터를 가져오고 가져온 JSON 데이터를 parsing해서 화면에 텍스트와 이미지를 뿌려보는 영상인데요. 오른쪽에 데모 앱처럼 텍스트와 이미지 데이터를 뿌려주고 있고요. 데이터의 끝부분을 도달했을 때 추가적인 데이터를 append해서 pagination 할 수 있는 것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tutorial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올라왔고요. 기본적으로 ListView에 이제 리스트를 붙여줄 array가 있어야 되니까 리스트에 데이터라고만 할게요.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를 해줬고 ListView에 저희가 정적 데이터가 아니라 동적 데이터를 할 거기 때문에, 붙일 거기 때문에 builder method 필요하고요. Context index 여기서 list tile을 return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item count는 local 데이터의 length가 되겠죠. 네. 하지만 reload가 돼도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데이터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데이터에 데이터를 fetch해 줄 무언가가 필요한데
웹에서 JSON 파일을 JSON string을 가져다가 parsing한 다음에 그거를 Dart 클래스로 변환해서 리스트에 뿌려보려고 합니다. 뭐 이런 방식이 될 건데요. 이 Dart pub, Dart 라이브러리 패키지들을 뭐 저장하고 있는 아카이브에서 HTTP라고 검색을 하셔서 이와 같이 pubspec 파일 쪽에 dependency 걸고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미리 해뒀고요. 이쪽에 보시면 dependency Flutter 밑에 HTTP 쭉 해주시고 package get을 눌러야지 다운로드가 돼서.
import를 해서 쓸 수가 있어요. 네. Import HTTP 되는 거 보이시죠? 근데 그대로 하면 class name이 좀 약간 쓰기 번거롭기 때문에 HTTP라고 alias 닉네임을 줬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fetch 데이터를 해와야 되는데 네, HTTP를 바로 쓰면 되겠죠. 뭐 put이냐, 뭐 delete냐, post냐 여러 가지 method가 있지만 URL method가 있지만 저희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할 거고요. 데이터를 가져올 URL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저희는 backend 서버는 아직 JSON을 제공하는 REST API 서버는 없기 때문에 제가 찾은 것 중에 하나가 lorem picsum이라는 건데 뭐 lorem ipsum 텍스트 제공하는 것처럼 이미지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 예. ID 기반으로 단일 이미지, 싱글 이미지도 제공을 하지만 제가 지금 쓰려고 하는 거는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특이한 거는 pagination도 지원을 하고 있고 item limit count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하려고 하고요. 이쪽에 넣어주고 페이지와 limit는 동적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페이지는 1이라고 해주고 item limit는 한 번에 한 20개씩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페이지는 페이지라고 해주고 limit 해주고, 근데 HTTP의 get method가 async 비동기 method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저기 future를 return하고 있어서 response에 추가적인 처리를 해줘야 돼요. 네. Response에서 저희가 받아올 거는 JSON string이죠. JSON string인데 이거는 response의 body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봐야겠네요. 네. Response에 status code가 있는데 202일 경우에가 정상인 거고 아니면 에러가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status code가 200일 경우에만 정상적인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뿌려만 볼까요? 네. 뿌려만 보고 fetch data는 이렇게 일단 준비는 기본적으로 됐어요. 근데 이거 아직 호출해주는 부분이 없죠. 근데 저희는 테스트를 위해서 매뉴얼하게 여러 번 trigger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액션으로 app by actions로 아이콘 버튼을 하나 달아서 아이콘을 누를 때마다 데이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콘솔을 지워보고 이거 눌러볼까요? 데이터가 예, 받아져 왔죠? 네. 지금 아까 저희가 봤던 JSON string이 잘 받아져 왔습니다. 네, 그러면 JSON string을 잘 받아온 거는 확인을 했으니까 이 JSON string을 parsing해서 array list에 넣어줘야겠죠? 리스트에 넣기 위해서는 custom class가 필요한데요. 클래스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이름은 그냥 picture라고 할게요. 그리고 picture에 들어갈 필드들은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들어가야 되고 저희는 다 쓰진 않을게요. ID랑 author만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URL 제가 아까 열어봤는데 이게 용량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가져오기에 적합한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서 ID를 가지고 single image를 이 썸네일로 사이즈에 맞게 return해주는 API로 별도로 사진마다 각각 호출해서 이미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ID도 string이고 author도 string이죠. 그리고 picture의 생성자로 해줬고요. 이제 JSON string에서
JSON string을 convert를 해야 되는데 convert를 하려면 Dart에서 제공하는 dart convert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걸 import 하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리스트 뭐라고 할까요? Pictures라고 할까요? 이게 JSON decode라는 걸 통해서 JSON string을 가져올 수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array를 돌면서 pictures에서 for each를 돌면서 각 아이템마다 이쪽 데이터에 picture class 변환해서 넣어주면 될 텐데.
picture는 pictures에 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picture class를 담아줘야겠죠. picture의 id 그리고 네. 이게 map으로 꺼내오는 이유는
이 key value 방식이기 때문에 네, 전체는 리스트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의 아이템은 key value, key value 방식의 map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줘 보면은 각 아이템들의 author만 찍어볼까요? Pictures 잘 담겨져 있는지 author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데이터를 가져오면 네, 잘 찍히죠. 네, 전체 리스트가 한번 찍히고 각 아이템별로 어서의 이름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에 추가를 해줘야겠죠. 데이터에 add, 일단 개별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문제가 하나 있을 건데요. 네, 데이터를 fetch해 왔죠. 하지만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화면에는 보이지 않아요. 그 이유는 저희가 stateful widget에서 setState를 통해서만 데이터를 변경해야지 이 데이터와 연동된 list view에 반영이 됩니다. 네. 데이터는 보일 텐데 들어왔는데 이쪽에서 저희가 뭘 넘겨주고 있진 않네요. 그래서 return 해주고 텍스트 위젯에 데이터의 인덱스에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네. Picture는 이렇게 해주고 pictures의 author. 다시 한번 해주면 나오고 있죠? 네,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면 추가가 또 되고 있죠? 네. 근데 똑같은 이름만 추가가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거를 클래스 필드로 빼고
정상적으로 fetch가 끝났으면
이쪽에서 페이지를 증가를 시켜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알렉시, 가브리엘, 네, 매번 다른 데이터가 추출이 되고 있죠. 네.
페이지 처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텍스트 데이터는 잘 가져왔어요. 네, 여기까지만 해도 JSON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잘 가져온 건데요. 추가적으로 이미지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텍스트만 단순히 보여주고 있지만 이거를 한번 싸볼까요? 카드로 한번 싸볼까요? 카드로 싸줬고요. 이거를 column으로 한번 싸주고 이쪽 밑에다가 이미지 artwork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URL 넣어주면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개별 개별의 이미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사진 하나하나마다에
이미지를 가져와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걸 다시 보면은
이게 이미지의 아이디를 넘겨주면 되는 것 같고요. 이거는 가로 세로 픽셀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지금 인덱스에 있는 picture의 id를 넘겨주고 뭐 300에 300 정도만 할게요.
네, 이미지들이 쭉 들어오죠. 네, 이렇게 데이터 쭉 들어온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Text와 이미지 가져오는 것까지 해서 이번 HTTP로부터 JSON parsing하는 tutorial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